자, 566번 254쪽에 자, ABC 지금 이 다음 문자 7개를 한 번씩만 사용해서 사식으로 배열을 할 때 이 두 문자열 사이에 있는 문자열의 개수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이 알파벳들을 알파벳 순으로 배열했을 때 그게 뭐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A, B, C, D, E, G, M, N, R, Y. 자, 이 순서가 사선식으로 배열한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G, Y, R, N, M, E, A. 자, 이 문자열과 N, G, A, M, R, Y 이 문자열 사이에 몇 개가 있는지 알아야 하는데, 자, 그러면 이 문자열의 특징을 한번 봅시다. 자, 이 문자열은요, 일단 G가 제일 먼저 앞에 옵니다. 그리고 Y 맨 끝에 있는 게 두 번째로 왔고요. 그리고 G, Y, 그 다음에 R이 왔고, 그 앞에 게 왔고, N, M, E, A. G가 맨 앞에 왔을 때 나머지 6개 문자열은요, 다 거꾸로 순서대로 배열돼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 G 하고서 지금 여기 뒤에 나오는 이 6개의 문자열은요, G로 시작하는 가장 마지막에 나오는 문자열인 거야. 맞죠? 봐봐. 내가 G를 제외하고 Y, R, N, M, E, A 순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적혀 있다라는 건 G로 시작하는 문자열 중에 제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적혀 있다는 건 G로 시작하는 문자열 중에 제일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다음 문자열은 당연히 뭘까요? G의 가장 마지막 문자열이니까 그 다음은 G 다음이 뭐야? M으로 시작하는 첫 번째 문자열이 나오겠죠. 근데 우리는 N, G, E, A, M, R, Y 이 사이에 있는 게 몇 개인지 궁금한 거잖아. 그럼 M으로 시작하는 문자열 어때? 지나가겠죠. 그러면 이게 일단 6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만큼 개수가 존재할 거야. 그럼 이거 지나가. 자, 이제 N으로 시작합니다. 자, N으로 시작할 때는요. 지금 얘로 시작했어. 자, 가장 다음에 먼저 나와야 되는 게 A죠. 근데 이거 보시면 NG로 시작하잖아. 그러면 NA도 지나가는 거고 NA 지나가고 NE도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NA로 시작하는 문자열은 총 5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만큼 존재할 거고 NE로 시작하는 문자열도 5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배열의 수만큼 문자열이 지나갈 거예요. 자, 그러면 NA도 지나가 NE도 지나가. 그럼 드디어 NG가 시작됐지. 오케이. 자, 그러면 NG로 시작하는데 원래 순서면 NG 다음에 A가 나와야 되는 게 제일 빠른 순서잖아요. 사전식 배열이잖아. 맞아? NGA. 근데 얘는 뭐로 시작해요? NGE로 시작해요. 가장 처음으로는 원래 이렇게 시작하는 게 맞는데 지금 여기는 NGE로 시작해요, 문제는. 그래서 NGA로 시작하는 문자열도 지나갈 거야. 그러면 4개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 이것도 지나가는 거지. 자, 그럼 드디어 N, G, A 다음은 E가 와야 되거든요. N, G, A 다음 E가 와야 되거든. 그럼 NGE로 시작하는 문자열은 자, 가장 첫 번째 문자 써볼게요. 자, 그럼 당연히 A가 와야 되고요. 그 다음 N, G, E, A, M이 나와야 되고요. R, Y가 NGE로 시작하는 가장 첫 번째 문자열인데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바로 얘예요. 그럼 제가 궁금한 이 문자열과 이 문자열 사이에는 지금 얘네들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럼 이것의 개수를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맞죠? 자, 따라서 6팩이 720, 그리고 5팩이 240, 120이니까 5팩 두 개 있으니까 240, 4팩 24. 이거 다 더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얘가 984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고생하셨습니다.